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삼의 최대값을 m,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m 빼기 m의 값을 구하시오입니다. 가 부등식 f의 사분의 일 마이너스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 해가 이렇게 되고요. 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얘가 성립한다. 가를 먼저 볼게요. F 안에 여기 복잡하게 들어가 있죠? 그럼 이거를 이렇게 치환을 해보겠습니다. 이 값을요, t로 이렇게 치환을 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서 여기 t니까 일 마이너스 x가 사티가 되겠죠? 일 마이너스 x는 사티가 되고요. 여기서 x값이 넘어가 보면 넘기고 넘기면 일 마이너스 사티가 됩니다. 그럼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. 그러면 에프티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거의 해가 이렇게 되죠. x자리에 일 마이너스 사티를 집어넣어 볼게요. 일 마이너스 사티가 마이너스 칠보다 크거나 같고 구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일을 빼보면요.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사티, 팔 되고요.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요. 요거 마이너스 사 나누면 이가 되겠죠? 이쪽에 쓸게요. 마이너스 사 나누면 마이너스 이, 이쪽에 쓰겠습니다. 부등호 바뀝니다. 음수로 나눴기 때문에. 결국은 에프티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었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럼 이걸 보고 우리가 이 차 우리 식을 작성을 할 수가 있겠죠. 두근 마이너스 이와 이의 사이 범위. 그러면 자, 에프엑스를요. 뭐 에프티나 에프엑스 똑같죠? 에프엑스로 바꿔 쓰겠습니다. 엑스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은 영이죠. 안 쓰고 더하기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차 함계수가 좀 바뀌어도 상관없겠죠? 그래서 a를 곱하는데 자, 여기서 이제 a의 부호를 좀 알 수가 있어요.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풀었을 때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가 사이값이 나왔다는 거는요. 이 f가 이 차 함계수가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죠. 아래로 볼록이 돼야지만이 두 근의 사이값, 작거나 같은 범위가 사이값이 나오는 겁니다. a를 곱했는데요. A 값은 양수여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에프엑스 모양은 이런 모양이 돼야 되고요. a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나 조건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나 조건이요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족해야 돼요. 에프엑스가요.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에이가 되고요. 이걸로 다 넘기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십삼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요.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요. 이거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이분의 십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모든 실수에 대해서요. 이 차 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요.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떠야 됩니다. 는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해도 되겠죠.
이 차 항계수가 양수돼야 되고요. 양수 아까 양수였죠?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. 이 식에서 이제 판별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 항계수가 양수, 짝수니까요. 사분의 판별식을 쓸게요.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입니다. b 제곱하면 일 되고요. 마이너스 a가 이렇게 a가 되고요. c 값이 요게 되겠죠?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이분의 십삼. 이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제 요 식은요, 이제 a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 또 되는 겁니다. 이거 전개시켜 보면요, 사 에이 제곱 나오고요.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에이 플러스 일. 이 곱해 보면요, 팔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삼 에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요 식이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. 근데 실근은 나옵니다. 모양이요. 일단은 뭐 두 근이 이렇게 있으면 두 근의 사이 범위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그 필요하면 구하겠습니다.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였냐면요, 에프 삼의 최대값 최소값의 차를 구하라고 했어요. 에프 삼은요, 삼을 대입해 보면요, 구 빼기 사니까 오 에이가 되겠죠? 즉, 오 에이. 오 에이의 최대 최소를 구해서 차이를 구하는 겁니다. 그러면 아까 요 A 값의 범위가 요, 자, 알파, 베타라고 할게요. 알파와 베타 사이 이렇게 구해준다고 치면요, 가장 큰 베타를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되고요. 최대값이 오 베타 되겠죠? 최소값은 오 알파가 될 겁니다. 그래서 빼니까요, 결국은 오의 베타 빼기 알파의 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식에서 결국 뭐다? 두 근의 차를 구해내면 되는 겁니다. 두 근의 차는요, 이렇게 되겠죠? 절대값 a분의 루트 d가 됩니다. 자, 이거 모르시는 분은 합과 곱 이용해서 차 제곱 이용한 거 해서 곱셈 공식, 변형 공식 이용하면 됩니다. 여기서 절대값 a가 팔분의요. 루트 b제곱 백육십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육십사가 돼요. 제가 계산에 틀렸는데요. 자, 여러분들 실전에서 만약에 이렇게 풀다가 틀리면요, 이거 다 지우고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요, 풀어놓은 거 있죠? 이걸 최대한 활용을 해야 돼요. 어디 틀렸는지를 쭉 확인하시고, 여기 보니까 제가 여기 틀렸네요. 삼분의 십삼인데 이분의 십삼으로 썼죠. 틀린 부분만 바꿔 써서 빨리빨리 다시 고쳐 써야 됩니다. 이걸 다 지우면 안 돼요. 제가 학생들 많이 가르치다 보니까 이거를 틀리면 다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푸는 학생이 있어요. 그러면 시간을 많이 잡아먹습니다. 이렇게 되고요. 이거 뭐 여기만 바꾸면 되겠죠. 삼 곱하면은 자, 여기부터만 좀 다시 쓰겠습니다. 이렇게 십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삼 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돼요.
요거는 인수분해가 되겠네요. 음, 아까 안 돼가지고 이거 공식 이용한 거고요. 인수분해가 되면은 삼 에이, 사 에이, 삼이니까 이렇게 삼이라면은 구와 사니까 둘 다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십삼이 나오죠. 그래서 a 값이 삼분의 일과 사분의 삼. 그래서 여기가 삼분의 일, 이쪽이 사분의 삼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아까 오의 베타 빼기 알파는요. 오의 베타가 사분의 삼 마이너스 알파가 삼분의 일 해주면 되겠죠. 그리고 십이로 통분해보면요. 구 빼기 사니까 오가 됩니다. 그래서 십이분의 이십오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